그러니까 내가 그런 얘기를 했잖아요. 한국 사람이 여기 와서 뽕을 맞고 가지, 이게 딱 업이 돼서 가요. 여기 살, 여기서 있는 동안은. 왜냐면 다 잘 대해주고 뭐, 뭐 가능성이 많아 보이거든. 근데 그러다가 한국 돌아가 봐. 현실 속에 살아야 되잖아. 현실은 뭔데, 한국에서. 그냥 가면 아저씨야. 나이가 사십 대 중반인가 그랬지. 가면 아저씨예요. 그냥 별 의미 없는 아저씨야, 한국에서는. 그리고 애들이 말도 안 시켜. 내가 걔네들 말도 못 시켜. 집에 오면 들어와서 그냥 술 한잔 먹고 자고 그냥 끝. 그거라고. 근데 여기서는 대우해주거든. 얘기하면 얘기한 대로 기쁘게 애들 또 즐겁게 받아주고 그러니까. 어? 어, 국뽕 맞고 가는 거야, 여기서. 어. 그래서 아까도 얘기했다시피 그 어느 정도만 되고 인간성이 괜찮으면은 그냥 사는 게 좋아요. 물론 그걸 타협하라, 인간관계인데 타협이라는 건 좀 애매하겠지만은 나를 자꾸만 낮추면 돼요. 저라고 같이 살면서 사람이 백 퍼센트 마음에 들겠습니까? 마음에 안 드는 부분 많아요. 뭐 책임감 없고 약속 잘 안 지키고 많어. 그렇지만은 반대로 생각해 보자고요. 그래서 싸우기도 하고 그래요. 다투기도 하고 그래. 그렇지만 그럴 때마다 반대로 생각을 해요. 그럼 나는 뭔데? 내가 뭐 대단히 부자도 아니고, 어, 물론 밥은 안 굶겨요. 그렇지만 대단히 부자도 아니고, 나이 이제 나도 이제 조금 있으면 육십이에요. 한 이, 삼 년만 더 있으면은 육십이야. 뭐 또 지 나름대로 또 일도 하잖아. 자기가 인스타그램으로 라면, 소주 같은 거 팔면서 돈도 벌고, 뭐 그 정도면 나도 따지고 보면 별거 없잖아. 나도 따지고 보면 별거 없어요. 뭐 그 정도 살아주는 것도 또 고맙다는 생각도 해요. 그래서 나를 자꾸만 낮추면은 그게 돼요. 나를 낮추면. 그래야 내가, 내가 안 낮추고 내가 잘났다고 생각하니까 얘네들이 낮아 보이는 거야. 근데 내가 현실을 깨닫고 낮추면 얘네들이 높아 보이는 거예요. 말은 그렇게 해요. 그렇지만 저도 싸우긴 싸워요. 말다툼도 하고, 어, 이렇게는 해요. 그렇지만 그때마다 그런 생각을 한다 얘기를 하는 거예요. 여기 애들 단점이요. 또 하나 단점이, 제가 이제 살아봤잖아요. 여러 번, 여러 명, 여러 명 살아봤으니까 알잖아. 현지 애들은 한국 여자들처럼 챙기는 게 없어요. 그 챙기는 게 뭐냐면은, 한국에서 한국 여자들은 남편을 위해서 남편 건강 챙겨주고 뭐 좋은 거 사다 놓고, 어 뭐 보약도 이렇게 해보지 뭐 건강 막 챙겨주잖아. 몰라, 밤에 자기를 위해서 그런 건지 몰라도 어쨌든, 어쨌든 막 챙겨주잖아요. 여기 애들은 그런 게 별로 없어요. 근데 이제 어저께도, 최근에도 그래요. 나보고 자꾸만 술 먹지 말라고. 내가, 어, 한국 사람 치고는 술을 많이 먹는 건 아니에요. 일주일에 한 두 번 정도 마시거든요. 일주일에 한 두 번, 평균 두 번이에요. 어쨌든. 근데 술 먹는 걸 되게 싫어해요. 어저께도 막 그거 가지고 막 그 짜증 내더라고. 술을 이렇게, 어? 일주일에 두 번 먹, 두 번도 많다. 응?
줄이라고. 그, 그래도 그 정도 이렇게 챙겨주고 그런 애들은, 그리고 이제 그 과일 같은 거 이렇게 해가지고, 이게 좀 빠빠야, 빠빠야 주스거든. 위, 위에 좋으니까. 그런 것도 챙겨주고 그런 사람들은 그렇게 그 챙겨, 여러 명하고 사는 거 아는데 뭐, 뭐 아는데 나 거짓말도 아니고 뭐. 그 챙겨주고 그런 사람들은 좀 현지인들 중에 좀 드물어요. 이제 와서 아시면, 보시면 알겠지만 그게, 어, 그 사람을 좋아한다, 안 좋아한다의 그런 감정, 그러니까 여기는 참 이해하기 힘들어. 감정이 아니고 그런 습관이 안 돼 있어요. 그런 습관이. 그러니까 저도 아까 얘기했다시피 결론은 내가 낮춰야 된다. 내가 낮아지는 방법밖에 없어요. 음. 여기 오시면 이제 여자들하고 만날 기회는 많아요. 만날 기회는 많은데 그게 이제 애인 관계까지 가고 그런 것도 별개야. 근데 한국 사람들이 그런 오해를 잘해요. 왜냐면 여기들이 굉장히 오픈해서 대, 대우를 해주거든. 이 남자하고 만날 때도 뭐 같이 뭐 이렇게 어떤 신체적인 접촉이나 또 이렇게 안아주고 이렇게 키스하거나 또 그런 거를 여기는 아주 익숙하거든요. 아주 익숙한 일, 일들이에요. 굉장히 오픈돼서 또 받아주고 얘기해주고 그런 거. 근데 이제 한국 사람들은 그게 익숙하지 않았잖아요. 그런 문화가. 여자들이 나한테, 젊은 애들이 이렇게 나한테 잘해주고 오픈해줘서 얘기해주고 뭐 농담에도 다 받아주고 웃어주고 그러잖아. 그러니까 한국 사람들은 그런 문화에 익숙해지지 않았지. 왜냐면 한국에서 만약에 여자가 그렇게 해주면 어떻게 생각을 해요? 저 여자가 나한테 마음이 있다고 생각하잖아. 그렇잖아요. 저 여자가 나한테 마음이 있으니까 이렇게 해주지라고 오해하는 경우가 많아요. 저도 처음에 왔을 때 그런 경우가 많았으니까. 그런데 그게 여기 문화예요. 그게 문화적인 차이야. 생각의 차이예요. 그래서 이제 한국 사람들은 어떻게 생각하는 경우가 많냐? 막 오픈돼서 해주고 그러니까 오픈돼서 여자애들, 젊은 애들도 막 이쁜 애들이 막 와서 막, 아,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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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eñor 초이, 뭐 내가 초이라면은, 뭐, señor 초이 뭐 cómo está, 뭐, 뭐, 막 이렇게 하면서 가까이도 지내고 막 말도 하고 뭐 이렇게 해요. 그러면 내 생각은 무슨 생각이 드냐면 보통 한국 사람들이 그 나이 때, 내 나이 때 젊은 애들이 나를 막 그렇게 대해준단 말이에요. 그럼 어떻게 생각하냐? 어? 내가 나이도 많은데 쟤가 이렇게 날 대해주네? 쟤? 나 돈 때문에 접근하는 거 아니야? 이런 생각을 하기 시작해요. 그 여자가 나한테 호감이 있다. 내지는 나의, 내가 그 사람보다 돈이 많으니까 돈 때문에 나를 좋아하겠지. 이런 생각으로 시작을 해요. 한국 여자도 돈 때문에, 요즘 한국 여자들은 다 돈 때문이라고 그러던데? 요즘에? 그렇지. 그 얘기하는 거야, 님. 그게 볼키스 해주고 오픈해가면 한국 사람들 오해를 하기 시작해요. 쟤가 나를 좋아한다. 최근에 오신 분은 한 분은 그 얘기 하더라고. 아예 여자가, 여자가 한국 여자에서 선을 보면서 그런 건 당연한 거 아니냐라고 그냥 아예, 어, 그거 당연한 듯이 얘기하더라고요.
그래서 내가 여자라도 그럴 것 같다라고 했거든. 그런데 그, 그 얘기를 들으면서 내가 무슨 느낌, 무슨 느낌이 들었냐면, 야, 한국은 워낙 그런 문화가 많으니까 이제 그걸 이제 당연시하게 생각하는구나. 그게 당연하고 그게 정상이구나라고 생각을 하고 있구나라는 생각이 드는 거예요. 근데 오히려 그게 맞을 수도 있어요. 저는 해외에 살았잖아. 해외에 살았잖아. 근데 한국에서는 그게 당연한 문화일 수도 있어요. 한국에서는. 그거는 이제 여기서 저의 시각으로는 그거를 좀 야, 나쁜 관점으로 보고 있는데, 한국에서는 그게 당연한 거라고, 당연한 거잖아, 그게. 아, 외국 여자도 그렇지. 외국 여자도 당연히 그래요. 외국 여자도 안 보진 않는다고 내가 여러 번 얘기했죠. 당연히 보겠지. 더군다나 나이 많은 아저씨인데, 만약에 그 현지인하고 똑같아. <laughs> 현지인하고, 현지인하고 똑같아. 개뿔도 없어. 같이 일해야 되고 같이 먹고 살아야 돼. 그러면 왜 만나? 나이 많은 아저씨인데. 아니, 상식적이잖아. 그런데 내가 얘기하는 건 뭐냐면은, 외국인이면 그래도, 그래도 그 한국에서 보는 그 정도로 다 모든 걸 돈으로 판단하지는 않는다는 거지. 물론 한국 사람들이 기본 굶기지는 않잖아. 그 정도는 됐다라는 가정하에 만나는 거지. 그것도 안 되고 둘이 가-, 굶어가지고 같이 일해야 되고 같이 먹고 살아야 되면 여기 여자들하고 만나겠어? 그런데 또 한편으로는 진짜 좋아하면 만나겠지. 그런데 그런 가능성이 말도 안 되지. 외국인이지. 나이 많지. 그런 상황에서 뭐 둘이 좋아할 가능성? 젊은 애들처럼? 어, 거의 없죠. 거의. 그러니까 그런 관점에서 얘기하면 여기도 봐요. 그렇지만 한국처럼 그렇게 막 백 퍼센트 보지는 않는다. 그 얘기를 하는 거죠. 그 얘기. 남자는 얼굴 보고 여자는 저런 많죠. 그렇죠. 다 남자, 여자, 남자, 남자는 얼굴 보지 당연히. <laughs> 아, 이뻐야지 최소한. 그래도 어저께 데리고, 데리고 다니면 안 쪽팔릴 정도는 돼야 되잖아요. 안 쪽팔릴. 아, 그렇지. 며칠 안 돼서 사랑한다는 거 그거 힘들겠지. 며칠 안 돼가지고 사랑이라는 거는. 호감은 되겠지. 호감. 호감 정도. 호감 정도. 그 여자 얘기하다 말하는데 여자, 남자들은 어쩔 수 없어요. 남자는 여자 보, 여자 얼굴 보고 몸매 보고, 어? 여자는 남자 재력 안 보는 건 그 세상 진리잖아요. 재력 본다는 건 진리, 진리잖아요. 진리. 근데 문제는 저는 그렇게 뭐 아까도 얘기했다시피 여자들이 남자를 재력을 얼만큼으로 보느냐. 한국은 백으로 보잖아. 백으로 보고 또 그 재력 수준도 백을 이렇게 높이 보잖아요. 높이 보잖아. 근데 내가 비교 대상 여기는 백으로 안 본다 이거지. 그래도, 그래도 기본 한 이십, 삼십, 삼십 퍼센트, 오십 퍼센트 정도는 재력을 보겠죠, 당연히. 그리고 재력 수준도 한국의 기준으로 봤을 때는 한국에 그냥 평범한 사람이 여기 오면 높게 올라가잖아. 그런 정도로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상대적으로 유리하다. 그래서 꼭 남미뿐만 아니고 아시아도 괜찮다 그랬잖아요. 그런데 아시아는 워낙 그 문화가 있잖아. 워낙 그, 그, 그런 성매매 문화가 너무 많아가지고 애들이 물이 좀 들었다. 너무 이제 그런 쪽에 너무 빠꼼했다. 여기도 안 그러냐 그러면 여기도 그런 애들이 있죠. 있는데 그 정도는 아니다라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아직까지는. 그, 그걸 얘기를 하는 거예요.
남자, 남자가, 남자의 재산 보는 거 여자 입장에서 당연한 거지. 나도 뭐 볼 수밖에 없지 않냐고 얘기를 해. 그리고 나 여기 애들 만나면은 한국 애들 만나는 사람도 있잖아. 그래서 내가 얘기를 해. 재력은 어느 정도 봐야 된다. 얘기를 해. 왜냐면은 여기 애들도 봤을 거 아니야. 그런데 그 얘기는 해줘요. 그 사람이 대단히 부자일 필요는 없다. 대단히 부자일 필요는 없지만은 한국 사람이 어느 정도만 기본만 되면, 만약에 여기서 산다면은 최고겠지. 제일 낫겠지. 여기서 산다면. 근데 여기서 산 사람은 한국에 살면서도 기본 정도는 돼야 어, 살지. 만약 기본도 안 되고 그러면은 한국 가도 또 힘들다. 그거는.